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입니다. 자, 유가가 칠십 달러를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어, 유가 관련주들이 어려움을 겪고 또 항공주들이 반사수혜로 올라왔는데요. 잠시 후에 자세한 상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고점 돌파해서 사상 최고치를 코앞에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장중에는 고점 돌파 시도를 또 하면서 이제 고가를 갱신해 나가고는 있는데 유지되지 못하고 쉬었습니다. 뭐 기존에 말씀드렸지 삼만 오천오백부터는 언제 쉬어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돌파된 다음에도 바로 안 쉬고 한 차례 올라간 다음에 쉬는 게 좋은 거라고 했어요. 강한 흐름을 만들고 위에서 쉬는 게 뭐 자연스럽게 더 좋은 거겠죠. 그래서 어, 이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 뭐 기존부터 말씀드렸고 언제 쉬어도 이상할 거 없다라고 했으니까 뭐 삼만 오천오백까지는 열어놔도 상관없는데 안 내려가고 횡보하면 더 강한 겁니다. 그 정도까지 체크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미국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관심이 높죠. 금리 인상은 이미 끝났다. 이번 그러니까 다음 주에 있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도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동결 가능성을 점치고 있다라고 하죠. 어, 이런 상황에서 금리 인하는 그럼 언제 되느냐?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아직 생각할 단계 아니다라고 하지만, 자, 로이터에서 이코노미스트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절반 이상이 내년 칠월 이후에는 금리 인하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설문조사에 답했다라고 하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지에서는 지금 이런 의견이 절반 이상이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내년 삼 분기 되겠죠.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횡보하고 있다. 어, 이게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다우도 이제 삼만 오천오백 뭐 이런 구간 앞에서 이렇게 쉬어도 되는데 나스닥은 쉬었는데 다우가 조금 더 강하게 올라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시작해서 뭐 긍정적인 이슈들이 조금 있었다. 은행주들 나쁘지 않다. 계속 말씀을 드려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건 우리나라인데, 아이, 속상하죠. 우리나라는 어, 이천육백도 아직도 못 넘고 전고점 부근도 못 넘고 있는데 뭐 사상 최고치는 뭐 저 위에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못 움직이는 거 조금 속상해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단기적인 움직임이고요. 오늘 쉬면서 뭐 했느냐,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코스피 주식을 매수하진 않았지만 뭐 금융투자도 뭐 매도했다고 하기는 어렵죠. 전일 뭐 프로그램에 의해서 매수한 거 일부 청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외국인들이 선물을 일부 매수하고 콜옵션을 매수하면서 윗방향을 열어주기 시작했다. 올라갈 가능성을 높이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만 해도 여러분 이 다음 주까지 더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는 정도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기 이후에는 뭐 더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고, 대주주 양도세 가지고 지금 여야가 줄다리기 하고 있는데 예, 어찌됐든 이거는 그냥 시행령만 있어도 되는 건데 모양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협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야당에서 워낙 뭐 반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무슨 부자 감세입니까? 당연히 시대 흐름대로 가야 되는데 백억에서 십억까지 줄인 게 이게 시대를 역행하는 거죠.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이렇게 되면은 뭐예요? 연말 되면은 주식을 들고 배당을 받아야 되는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아야 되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왜 이걸 못하게 하느냐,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말도 안 되는 건데 왜 그렇게 하느냐. 뭐 저는 뭐 그쪽 어, 주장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썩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빠르게 상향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제일 좋아지는 게 코스피도 좋아지겠지만 어, 당연히 좋아지는 거죠. 하지만 코스닥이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 체, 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 동향은 좋고 코스피는 올라갈 준비 다 맞춰놨는데 코스닥이 좀 약하죠. 그래서 이게 뭐 영향력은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 이 시총 상위 종목의 삼 위 셀트리온 헬스케어 빼놓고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싹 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이차전지는 쉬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대주주 이 양도세 상향 조치 나오게 되면은 연말 되면은 여기 물량 쏟아지는 게 줄어들겠죠. 확실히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코스닥에 좀 더 수혜를 받지 않겠느냐. 만약 이슈가 나오면 코스닥은 바로 팔백사십 넘어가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주주 양도세 좀, 어, 이제는 이제 십이월 중순 쪽으로 가고 있는데 끝까지 줄다리기 하지 말고 좀 빠르게 빠르게 해결을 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십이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때 보통 물량이 많이 쏟아지는데 그 전부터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벌어지지 않도록 빠르게 좀 해소가 되기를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달 중순 한 다음 주 정도에 타결이 됐다 정도가 나오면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뭐 정치적인 입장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주 어, 쉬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매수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하이닉스부터 시작해서 삼성전자 이렇게 예, 저항 구간 살짝 이탈해 있는데 그렇다고 뭐 어마어마하게 밀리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쉬는 구간이에요. 이번 주는 좀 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 주 초 정도 쉬고 후반에는 그래도 반등 실마리는 잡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시기적으로 그 날짜의 차이일 뿐이지 뭐 다시 돌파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싸게 내려올 때는 감사합니다 사시면 되고요. 대신 반도체주 안에서 이제 순환매는 계속 돌고 있죠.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에, 레이크머티리얼즈 기존부터 너무 싸게 내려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만 오천 원까지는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만 오천 원 계속 두들기고 있는데 오늘도 두들겼습니다. 거래대금이 조금 더 늘어줘야 되는데 만약에 어 뭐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까지 해서 거래대금을 한 번 더 붙여주면서 돌파 시도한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넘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만 오천 원. 그래서 만 오천 원 넘어가면 레이크머티리얼즈는 다시 한번 제자리 찾아가는 겁니다. 체크하시고요.
뭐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금 쉬고 있다가 양봉 하나 세워주면서 올라왔죠. 그리고 이 양봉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반등 뭐 기분 좋을 수 있는데 양봉 돌파 못하면 의미 없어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 구천오백 원 넘어가는 게 관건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천오백 원 쪽으로 붙어가면은 조금 줄이는 모습 보이고, 구천오백 원 돌파해서 안착하면 그때 다시 재매수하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뭐 칩셋 미디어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 뭐 온디바이스부터 시작해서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랑 뭐 연관돼 있는 뭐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주랑 연관돼 있는 쪽 워낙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대표적으로 이 칩셋 미디어 같은 경우 최근에 올라오다가 한 템포 쉬고 있죠. 요런 구간 삼만 원 아래쪽에서 내려와서 뭐 이만 육천 원 사이 요런 구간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매수해 봄직한 구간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칩셋 미디어는 뭐 거의 한 칠, 팔 년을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귀에 못이 박히도록 좋은 종목이라는 거 아실 텐데, 미래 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자율주행하고 메타버스 양쪽에 다 이 비디오 아이피가 활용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이차전지 쪽으로 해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가 이제 양극재 공급계약 소식 나온 다음에 급등, 그리고 나서 이제 삼 일 정도 쉬었는데요. 주초에 이 주말에 나오고 이 쉬는 거 아주 좋습니다. 한 번에 그냥 짜자자작 달려가는 것보다는 첫날도 윗꼬리 달면서 여기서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해줬죠. 그러면은 삼십만 원 전후 구간에는 지금 너무나도 좋은 매수 구간이 다시 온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만 원 아래에서 제가 이렇게 표현드렸죠. 이십만 원까지 내려온 거 이거 좀 과한 거고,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 요 구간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고, 삼십만 원을 돌파한 다음에 사는 건 속도가 빨라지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추세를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각도를 만들 건지 이거 보는 게 중요하고요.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가 오늘 이제 다시 한번 뭐 살짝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뭐 그래봤자 요거 중심 아니죠. 그래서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 아래쪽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 아직 약하다는 거예요. 요 삼십오만 원 넘어가면은 조금 나아지는 거고, 아래 하방향은 이제 벗어나는 거고, 사십만 원 넘어가면 위쪽 상방향으로 돌려 세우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천보 같은 이제 그동안 양극재랑 폐배터리만 좋았지, 이 천보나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같은 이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 쪽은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키높이 맞추기 하고 있죠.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 펀드 매니저들 이제 연말에 키높이 맞추기 하면서 수익률 게임 하고 있는 거죠. 그동안 너무 내려와 있으니까 조금 들어올려서 비중을 줄이던지, 조금 들어올린 다음에 내년까지 괜찮을 것 같으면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실 연초에 뭐 거의 올라온 것도 별로 없이 그냥 삼분의 일 토막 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제자리를 찾기 위해서 조금 올-, 움직이는 이런 모습은 괜찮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죠. 칠만 원 아래 굉장히 과도한 하락이 나왔었는데 다시 올라오면서 팔만 육천 원까지는 올라와져 있고요. 뭐 십만 원 정도까지는 뭐 어렵지 않게 올라가지 않겠느냐. 물론 구만 원부터 해가지고 매물이 있긴 한데 요 정도는 들어, 요 정도만 들어줘도 애널리스트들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체크하시면서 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가가 칠십 달러를 이탈했습니다. 자, 사우디랑 러시아는 추가 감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감산도 감산이지만 그냥 경기가 회복돼서 중국부터 시작해서 어, 이 원유를 소모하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원유를 소모해서 경기가 회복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그런데 뭐 추가 감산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프리카 국-, 일부 국가들이랑 반발하는 거고, 요렇게 진통이 있는 가운데 이탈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오일 이렇게 내려왔는데, 에스오일은 그래도 뭐 배당 같은 경우도 잘 주고 하다 보니까 요런 거는 뭐 배당 노리고 들고 가더라도 지금 구간이면은 육만 육천 원 이런 구간이면은 뭐 매수에 묵직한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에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에스도 사실 뭐 사만 원 구간만 넘어가 있으면 괜찮다라고 기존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사만 원 위쪽은 움직이고 있죠. 이게 배당주의 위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이제 유가 관련주에다가 지주사까지도 이제 돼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지에스, 에스오일 그 연말 노리면서 배당만 받는다라는 생각으로도 뭐 접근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흥구석유나 이 한국석유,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죠. 이거 마지막 기회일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 차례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잘 정리하고 나오시라고도 분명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다시 다 돌아왔죠. 자, 이제 슬슬 한번 볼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는 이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거래대금 폭발하는 날, 뭐 개장 초부터 폭발한다 싶으면 그때 단기적으로 짧게만 당일날 뭐 몇 분 사이도 괜찮으니까 짧게 치고 빠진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지켜보기만 하는 단계인데 한 번 정도 거래대금 터지는 날이 조만간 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날 보시면 된다는 거. 흥국석유, 뭐 한국석유, 뭐 이런 종목들 다 뭐 아는 종목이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뭐 극동유화 이런 종목들 있죠. 그래서 중앙에너비스, 극동유화 뭐 이런 종목들 다 그대로 있고, 좀 연관된다라고 하면 뭐 지에스이나 이런 쪽 천연가스 쪽도 다 같이 움직이니까 어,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뭐 그냥 같이 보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제자리 돌아왔죠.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린 거, 그때 잘 정리하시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대로 진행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는 타이밍을 노려야 되는데 올해 안에 한 번 정도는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내년으로 넘어가더라도 한 번 정도는 줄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 단계고 미리 매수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다른 종목 매수하시고 요거는 이제 아침부터 거래대금 터지는 날 확인해가지고 보시면 돼요. 자, 항공주, 어, 유가 관련주 말씀드렸으니까 유가 관련주 중에서 항공주 같은 경우는 또 유가가 내려간 반사수혜를 입는 업종이죠. 그러다 보니까 긍정적인 요소가 있었고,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이유 집행위원회에서 이제 합병에 대해서 내년 이 이월 십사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 두 달 정도 남은 건데, 두 달 일주일 남은 건데, 예, 이월 십사일 전까지 잠정적으로 심사를 결론 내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확정일이 나온 거죠. 그러면은 이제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확정일 나온 것만으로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이런 이슈 나올 때마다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아시아나 항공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습니다. 거래대금도 최근에 조금 실어놓고 쉬고 있다가 돌파 시도하고 있죠. 만 천 원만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만 천 원에서 만 천오백 원 사이 넘어가면 아시아나항공도 이제 움직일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자, 유가가 저렇게 내려가면 기본적으로 엘씨씨 항공사가 당연히 좋은 거죠. 제주항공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종목들, 뭐 티웨이항공 뭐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씩 좀씩 올라가려고 노력하고 있죠. 바닥권 탈출하려고 노력하는데 이 유가도 한몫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뭐 진에어도 있고 뭐 에어부산도 있고 이런 종목들 그냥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만 치료제, 예, 이쪽이 계속 뭐 얘기가 나오고 있죠. 비만, 당뇨 뭐 이런 쪽은 계속 얘기가 나올 수 있고, 앞으로도 계속 뭐 우리 사회 피트니스 사업이 왜 발전을 하겠습니까? 근데 좀 더 어, 좋은 건 이제, 이제 비만 치료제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주 편안하죠. 노보노디스크가 위고비 공급 부족으로 해서 어마어마한 주가가 수직 상승을 보이고 있고, 일라이릴리도 이제 제파운트가 이제 오일날 공급 개시가 되었죠. 그래서 어, 주가가 또 상승하고 있고, 이런 모습 본다라고 하면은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관심 가져볼 만할 것 같아요. 로슈 같은 경우도 임상 진행하면서 카모트 테라퓨틱스도 인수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 글로벌 비만 치료제, 당뇨 치료제 이런 시장 같은 경우는 앞으로 꾸준히 보셔야 된다는 거. 자, 우리나라에서는 한미약품이 기존에 랩스커버리 시장부터 해가지고 이 플랫폼을 판매하고 있었죠. 그래서 당뇨 쪽에도 당연히 영향이 있는 것은 확인을 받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페, 에페글레타 나타이드 이 임상 삼상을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식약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환자 모집해서 뭐 진행만 하면 되겠죠. 요 잘 체크하시면 되고, 뭐 대원제약이랑 대웅제약이 제형 변경을 통해서 시장에 진출한다는데 요거는 조금 뭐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일단은 한미약품이 조금 관심 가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기존부터 당뇨 치료제 쪽이랑 해서 워낙 뭐, 뭐 기술력을 인정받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쪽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이벡 같은 경우가 오늘 이제 또 국책과제에서 노화역전 펩타이드 개발에 성공했다는 얘기 나왔죠. 그래서 급등 흐름이 나왔다. 어, 꽤나 좋은 소식이 나온 것 같아요. 노화역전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laughs> 우리가 이제 인구 고령화 시대에서 너무나도 이제 설레는 단어 아니겠습니까? 노화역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대감 한번 가져보겠고요. 뭐 동아에스티, 동아소시홀딩스, 그리고 뭐 대화제약 뭐 이런 쪽이 조금 움직임이 나왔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가하면 또 조선주 같은 경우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뭐 한화오션이나 뭐 이런 종목들 오늘 내려갔는데 보시면은 이제 삼성증권에서 피크아웃 우려감 있다라고 악성 리포트를 냈습니다. 어, 이거를 어, 왜 악성 리포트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넘어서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조선들, 이 조선 쪽으로 해가지고 어, 뭐 어차피 도크는 한정되어 있으니까 좀 더 비싼 배를 가-, 교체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등급이 높은 쪽으로 지금 교체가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부분을 다 무시하고 그냥 무작정 피크 아웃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그렇게 따지면은 차라리 어, 뭐 케이비증권처럼 점유율이 올해 조금 떨어져서 중국이 올라가고 우리가 점유율이 떨어졌다, 이 부분에 대해서 차라리 얘기를 하면은 그나마 이제 중국에서 이제 발주 넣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삼성증권은 조금 악의적인 뭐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또 이거 이용해야 되죠. 한화오션 같은 경우 최근에 바닥권에서 이제 헤매고 있는데 너무 싸게 내려와 있죠. 지금 오만 원에서 지금 반토막 나 있는 겁니다. 자, 이만 오천 원 전후 구간이면은 지금 매수해볼 만한 가격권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종목도 최근에 이렇게 싹 올라오다가 쉬고 있죠. 요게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생각보다 빠를 수는 있는데 한화오션도 저항만 돌파하면은 대신 기대 수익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삼성중공업도 이 바닥권에서 이제 추세 만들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쉬고 있죠. 그렇다라고 하면 요 팔천 원 아래서 뭐 칠천오백 원 사이 정도 되는 구간이라고 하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이 아닌가 싶어요. 요런 종목들이 움직이면 당연히 조선기자재도 움직이겠죠. 자, 그리고 에스티오 관련주 순환매 계속 돌고 있습니다. 자, 서울옥션이 또 올라오면서 이제 만 육천 원 중반대까지 올라와 있고, 뭐 이게 가장 뭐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서울옥션이 미술품 쪽은. 그리고 케이옥션이 이제 그 뒤에 볼 수 있습니다 했는데 케이옥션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후발주라고 보기에는 민망할 정도로 케이옥션도 좋은 모습이었다. 그리고 서울옥션과 함께 제가 두 종목이 뭐 가장 탑픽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였죠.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여기 육천 원 여기 이렇게 딱 닿는 요 구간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사-, 일 차 상승 후에 휴식 구간이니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출발하는 거 원한다. 그럼 K 서울옥션이나 뭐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출발하는 거 보시면 되고, 나는 확실하게 이미 수급이 들어와 있고 쉬는 구간에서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갤럭시아머니트리 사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둘 중에 뭐가 좋을지는 그냥 취향 차이다. 둘 다 많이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갤럭시아머니트리 육천 원 구간부터 벌써 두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만 사천 원 도전하고 있는데 만 사천 원 내일 못 넘어가면 이거 한번 정리하시고요. 만 이천 원 유지되는지 보시고 이탈하면은 만 천 원에서 만 원 사이 정도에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만 사천 원 넘어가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어, 깔-, 깔끔하죠. 그리고 웹툰 관련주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디앤씨미디어 같은 경우가 고공행진 펼치면서 올라오고 있죠. 좋습니다. 디앤씨미디어 이제 한 차례 이제 한번 쭈-, 줄였다가 볼 구간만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반도체주랑 쉬면서 주도주가 쉬니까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쉬고 있죠. 주도주 쉬니까 이제 순환매 쪽, 그리고 테마, 뭐 정치 테마나 이런 쪽 돌고 요소수, 뭐 우주항공, 메타버스 이런 거 한 번씩 도는데, 이런 쪽 그냥 뭐 반도체가 안 움직이면은 아, 테마 쪽으로 해서 한 번 더, 한 바퀴 더 돌리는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확신은 있는데 이 시기적으로 주도주가 뭐 예를 들면은 에프오엠씨 결과까지 보겠다라고 하면 일주일 정도 더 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런 테마들이 순환매가 한 바퀴 더 돌겠구나 정도로 체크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한 시장이고 지금은 이제 뭐 시간이 조금 필요하긴 한데, 왜냐면은 제가 각도가 세진 않다라고 했어요. 각도는 완만한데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고 내년까지 좋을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에, 뭐 바로 앞에 있는 나무를 보면서 왜 방, 빠르게 안 움직이나라고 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뭐 짧게 움직이는 에스티오나 이런 거 보시는 게 맞는 거고, 근데 편안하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굳이 당장 오늘 오르네 내일 오르네 이러실 필요가 없어요. 에이아이 관련주들 뭐 에이치비엠 관련주 조금 흔드네 마네 이런 걸 갖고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쉬는 구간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백 미터 달리기 할 때 전력 질주하면은 숨가쁘고 다리 아프죠. 자, 그러면은 심호흡하고 또 다리 마사지 해줘야 또 뛰는 겁니다. 자, 그렇게 다리 마사지하고 심호흡하는 구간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가기 위해서 쉬는 거니까 실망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추후에 얼마나 갈까 기대감을 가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릴게요. 주말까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목이 조금 회복되고 있으니까 주말에 또 쇼츠 영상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